와, 여러분들 지금 배달이 들어왔는데 보이세요? 두 건에서 오천오십일 원, 이천칠백 원짜리랑 이천이백 원짜리입니다. 야, 이건 어쩔 수 없이 거절을 해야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것처럼 이천 원대 단가가 정말 많이 보입니다. 이게 지금 평일 비피크 시간대 서울 배달 단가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뭐 티비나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것들은 훨씬 더 많이 번다 이렇게 인증을 하는데 그건 뭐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, 저는 그게 과장 광고의 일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배민 광고를 보니까 뭐 월 육, 육, 칠백을 번다, 시급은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가까이 된다, 그리고 뭐 일주일에 삼 회 정도만 일을 해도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를 번다, 심지어는 뭐 어르신들, 시니어분들 도보 배달을 하면 이만 원 가까이 벌 수도 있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<laughs> 광고들이 있었습니다만, 사실 현장에서 저희처럼 전업으로 배달을 하는 분들은 다 알죠. 이게 절대로 쉽게 될 수가 없다는 걸 말이죠. 이런 식으로 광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라이더 앱들 있잖아요. 뭐 배민 커넥트 앱이나 쿠팡이츠 배달 파트너 뭐 이런 앱들, 이런 앱의 사용자 수가 엠에이유라고 하거든요. 그게 사십일만 구천여 명이라고 합니다. 진짜 말 그대로 이 전 국민 배달 세상이 되어버린 거야, 우리나라가. 아마 이런 광고의 영향이 엄청 컸겠죠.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배달 업계가 굉장히 많이 어려워지고 악화가 되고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악화된 모든 결과값을 가장 많이 타격을 받는 건 전업 배달 라이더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